자, 십구 번 볼게. 요거는 뭐 고등학교 과정 가면 많이 배우게 될 텐데 이제 그 의미를 좀 알아야 되기 때문에 가끔 나오는 문제야. 자, 한번 볼까? 자, 이 이 차식이 있는데 헐, 얘로 나누어 떨어진대. 이게 뭔 말이지? 이걸로 나누어 떨어진대. 그때 A값 구하래. 헐. 다시 한번, 고등학교 때 나오는 건데 의미로 해서는 나올 수가 있는 문제야. 무슨 얘기냐면 이거야. 십칠을 삼으로 나누면 삼, 오, 십오에 더하기 이, 이렇게 되지. 이게 뭐야? 검산식이잖아. 그러면 여기서 나누어 떨어진다고 얘기했으니까, 여기 나누어 떨어진다 그랬잖아. 이제 나누어 떨어진다고 얘기했잖아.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 뭐냐면 봐봐. 이런 거지. 십오는 어떻게 될까? 삼 곱하기 오를 해서 뭐가 돼? 여기 없는 거잖아. 어떤 두 개의 곱으로 된 거잖아. 뒤에는 아무것도 없잖아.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 그 얘기하는 거야, 지금. 얘가? 오케이. 그럼 뭐가 돼? 아하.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마이너스 육이 요걸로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는 엑스 마이너스 삼하고 뭐의 곱으로 돼 있다는 얘기지. 그지? 인수분해 된다는 얘기야. 알겠냐? 인수분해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헐. 자, 그럼 봐봐. 일단 뭐가 돼? 여기 사 엑스 제곱이 나오니까 사 엑스가 있어야 되겠네. 쑥 됐어? 자, 그 다음 뭐가 되냐면 요거 숫자잖아. 마이너스 육이니까 여기 뭐야? 플러스 이가 될 수밖에 없겠지? 맞아? 요렇게 뭐가 사 엑스 제곱, 요거 마이너스 육이잖아. 자, 그러면 A는 뭐가 돼? 전개하면 되지. 사 엑스 제곱, 이렇게 뭐야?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육이니까, 그렇지. 어떻게 되는 거야? 요 A가 마십 이렇게 되겠네. 괜찮아? 마십 이렇게 되는 거야. 요거 아주 지금 이게 고등학교 때 배우는 건데 지금 뭐라고요? 음, 이렇게 개념상으로 나올 수 있어. 왜? 삼 곱하기 오 더하기 음, 나머지가 이네? 근데 뭐야? 나머지가 없다? 아, 어떤 두 수의 곱이다? 그럼 뭐라고? 얘를 얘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요 어떤 것에 뭐라고요? 곱이다 이런 얘기지. 예감? 오케이.